안녕하세요. 도시자연인 TV입니다. 오늘도 식용버섯 산행 나왔습니다. 요즘 능이는 보기 어렵고 요즘 볼 수 있는 버섯이 뽕나무버섯하고 노루궁뎅이 버섯 이런 것을 볼 수 있고, 또 느타리 버섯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겠습니다. 자, 한참을 산행을 하다가 능이버섯은 보이지 않고 참나무에 이렇게 노루궁뎅이 버섯이 이렇게 탐스럽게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먹기 좋게 성장을 했는데요. 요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자, 지금 이렇게 먹기 좋게 지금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요즘 재배도 가능한데요. 이렇게 자연산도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산속에는 뽕나무 버섯도 이렇게 지금 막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올라오는 뽕나무 버섯이 있고요. 여기도 뽕나무 버섯이 있습니다. 요거 식용이고요. 여기 나무 아래에도 지금 뽕나무 버섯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부터 뽕나무 버섯들 채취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옆으로 가면서 다른 버섯들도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만날 수 있는 버섯이 노루궁뎅이 버섯을 요즘 만날 수 있고, 뽕나무버섯, 뽕나무버섯 부치, 그리고 가지버섯 등 그런 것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능이버섯도 운 좋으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참을 돌아다니다가 드디어 10월 중순 능이버섯 발견했습니다. 와, 지금 이 시기에 능이버섯 채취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세 개가 나뭇잎 사이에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이야, 운 좋게 또 10월 중순에 이렇게 발견했습니다. 멋집니다, 아주. 지금 살짝 말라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 정도면은 이 시기에 거의 뭐 A급 수준입니다. 이거 멋진 능이버섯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예. 이거 말라갖고 채취가 잘 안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살짝 말라가는데요. 그래도 백숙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거. 자, 이거 세 덩어리 이렇게 채취했습니다. 멋집니다, 아주. 이 시기에 능이버섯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또 발견했습니다. 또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참나무 그루터기에도 뽕나무버섯 부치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요즘 뽕나무버섯 이렇게 채취하기가 좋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갑 표면에 인편이 조금 붙어 있고요. 고리가 요 위에 하얀색 고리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것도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게 뽕나무버섯이 있고, 요 고리가 없는 것은 뽕나무버섯 부치입니다. 멋집니다 아주. 요즘 이렇게 식용버섯들 채취 가능합니다. 요거. 자, 여기도 늦은 시기에 능이버섯 하나가 이렇게 당겨집니다. 어휴, 멋집니다 이것도. 야, 요 능이 요즘 발견하기 쉽지 않은데 여기 또 하나 발견됐습니다. 이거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멋집니다 이거. 야, 지금 아직은 이제 썩지도 않고, 멋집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자, 여기도 또 뽕나무버섯이 다발다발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 요거 지금 요즘 아주 식용버섯 쫄깃쫄깃하고 맛있는 뽕나무버섯이 이렇게 많이 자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도 한 다발 이렇게 낙엽 위에 올라왔습니다. 주로 참나무 낙엽 위에서 발생하거나 참나무 고사목 구럭터기에서 발생하는 버섯입니다. 여기 다발로 멋집니다 아주. 참나무 고사목에 또 여기도 이렇게 노루궁뎅이 버섯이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렇게 노루궁뎅이 버섯이 이제 이렇게 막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곧 느타리 버섯도 이제 나와서 채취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여기 바닥에는 이렇게 뽕나무 버섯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유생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은 유생들도 여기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능이버섯은 거의 뭐 많이 보이질 않는데 이렇게 다른 식용버섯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또 다발로 해서 뽕나무 버섯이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멋집니다. 이거 한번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뽕나무 버섯 한번 만나게 되면 이렇게 다발로 해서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도 또 올라왔는데요. 이렇게 먹기 좋게 성장을 했습니다. 지금 딱 뽕나무 버섯은 채취하기 아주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와, 멋집니다 또. 자, 오늘 산에서 많은 능이는 발견을 못했어도 그래도 능이도 발견하고, 그리고 식용버섯인 뽕나무 버섯도 지금 한참 올라와서 좀 채취를 했습니다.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